공동주택 리모델링 수직 증축을 허용하고 주택 취득세를 영구 인하하는 내용의 부동산 관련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부동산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인데 지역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윤영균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은 지 십오 년 이상 된 아파트를 리모델링할 때 최대 세 개 층까지 더 올릴 수 있다는 것이 개정안의 주 내용입니다. 전국적으로 사백만 가구가 대상이지만 대구의 경우는 수성구 일부 지역에서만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분양을 할 때 삼 점 삼 제곱미터에 천팔백만 원 수준까지 되어야 사업성이 있다는 것이 업계의 판단인데, 지역에서는 해당되는 지역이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전체적인 여건상 이러한 어떤 리모델링 가능한 지역이 만촌동이나 범어동 일대에 사실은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번 법안의 경우에는 지역에서는 제한적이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주택을 살 때 내는 세금인 취득세율 인하는 한동안은 주택 거래 활성화에 효과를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천십일 년 말과 이천십이 년 말, 이천십삼 년 유월 등 세 차례 취득세 감면 기간의 주택 거래량을 분석해보면 일시적으로 늘어났다 줄어들 뿐 장기적인 거래량 증가 효과는 사실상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취득세 인하로 감소한 지방세를 보전하기 위해 정부가 지방소비세를 현재 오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까지 올리기로 한 가운데 지자체들은 이와는 별개로 지방소비세를 오 퍼센트 인상하기로 했던 약속을 정부가 지켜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지방소비세 생길 때 정부에서 약속한 대로 그 이 육 퍼센트와 관계없는 추가적인 오 퍼센트 인상을 정부 약속했기 때문에 이번에 같이 거론돼서 좋았으면, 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조속히 실현돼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취득세 인하와 공동주택 수직 증축 방안이 수도권만을 위한 정책에 머물 것인지, 지역의 부동산 시장 활성화에도 영향을 미칠 것인지 일단 제한적인 효과에 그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 가운데 부동산 업계는 시장의 흐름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영균입니다.